반갑습니다. 강철입니다. 자, 오늘은 토마스 안드레, 토마스 안드레의 신규 일러스트와 궁극기 변신 모션이 유출이 되어서 살짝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말씀드릴게, 유출은 유출일 뿐이고요. 유출러의 뇌피셜이 조금 들어갔을 수 있습니다. 유출러도 지금 들어있는 데이터를 토대로 말한 거기 때문에 데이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언제든지 바뀝니다. 속성도 마찬가지고 타입 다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정식으로는 십일월 이십일, 우리 내일 모레예요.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이제 공식 개발자 라이브가 하기 때문에 이때 다 정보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믿지는 마시고, 이제 너무 기대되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야, 토마스 안드레가. 일단 공개된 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궁극기 변신은 나중에 보고, 아니야, 먼저 보자. 궁극, 궁극기 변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궁극기 변신! 쟁. 근데 당연한 거죠. 이렇게 암호가 뭐, 뭔가 이게 짜바리 착착 붙고 있는데 골리앗 폼 나와야죠. 그죠? 골리앗 폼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 어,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이 영상이 살짝 공개가 됐고요. 또 보시면은 토마스 안드레 일러스트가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여거 유출 사진을 보면은 공식 홈페이지죠. 공식 사이트. 공식 사이트에서 그 캐릭터 칸인데 이걸 또 어떻게 또 뜯어낸 건지. 자, 근데 이 나혼렙이 항상 헌터 일러스트를 옛날에 엄청 많이 이미 만들어놨어요. 이 제작 초기 때부터 이미 만들어놔가지고 옛날에 만든 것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 진아, 뭐 유수연, 고건이도, 어, 고건이도 이런 애들 전부 다 일러스트를 싹 바꿔서 나왔기 때문에 토마스 안드레도 이제 최초엔 이거였습니다. 최초엔 이거는 이거 진짜 이게 뭡니까? 어, 지금 나혼렙 어라이즈 최초 국권급인데 이거 일러스트 너무 짜친단 말이지. 그래서 이걸로 지금 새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술들, 기술들은 좀 예전에 이미 유출이 됐었는데요. 이거랑 지금 여기 유출된 거 짤이랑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코어 공격. 앞에 있는 모든 적들을 공격한다. 주먹을 내지르고 땅을 친다. 스킬, 공격 콤보를 쓰면서 어퍼컷으로 마무리. 그리고 에너지 늑대로 전방을 친다. 전방의 적들을 친다 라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노랗게 이 늑대가 보입니다. 이제 scavenger, scavenger가 이제 늑대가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늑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궁극기는 변신하면서 적들을 기절시킨다. 자, 아무래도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의 변신 딜러인 미레이가 있죠. 아마미야 미레이가. 그래서 아마미야 미레이와 아마 비슷한 메커니즘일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패시브 특성이죠. 스킬을 쓰면은 버프를 획득한다. 그리고 변신하면 스킬 쿨들이 감소가 되고 기본 공격으로 추가 감소가 된다. 이제 미레이랑, 미레이랑 똑같습니다. 이 부분은. 자, 그리고 패시브를 강화하면서 스킬에 추가 효과가 부여되고 데미지가 증가한다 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골리앗 폼 변신하고 나서 코어, 블랙홀을 생성해서 전방의 모든 적들을 공격, 블랙홀처럼 적들을 모으고 주먹을 내지른다. 자, 실제로 원작에서 성진우랑 토마스 안드레가 둘이 붙었을 때 이 블랙홀로 끌어당기면서 이제 그림자도 끌어당기고 이제 때리는 그런 실제로 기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거대한 범위 콤보를 쓰고 어퍼컷으로 마무리하면서 피해를 주는 기둥 생성, 그리고 에너지 늑대들과 전방의 적들을 주먹으로 치고 땅을 내려친다. 그리고 궁극기는 땅을 내려치고 특수효과와 맵을 강타. 아마미야 미레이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변신하면은 끝이잖아요. 근데 얘는 궁극기에 궁극기가 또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일단 유출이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속성 관련해서는 빛속성, 빛속성의 tanky한 딜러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풍속성, 풍속성은 이제 브레이커가 살짝 약하고 화속성은 팀 자체 value가 너무 낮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속성으로 나오길 바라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빛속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근본이에요. 토마스가 빛속성이 근본은 맞아. 실제로 원작 그 웹툰에서도 성진우를 암으로 표현을 하고 이 토마스를 빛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빛이 근본인데 지금 속성이 빛속성이 지금 차해인의 고건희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든든하거든요. 지금 아주 높은 주가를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또 빛속성 한 명이 또 나와버리면은 아, 이거 지금 속성이 이게 이게 지금 되나 이제 그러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빛속은 솔직히 근본이긴 해요. 토마스 안드레가 얘가 빛속이 아니면은 어떡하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어, 그리고 이중속성, 이중속성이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조심스러워요. 솔직히 이중속성은 좀 조심스럽기 때문에 이런 속성이랑 관련된 거는 우리 내일 모레 오피셜로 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유출러가 카나에, 카나에랑 고토류지가 원래는 토마스 안드레 다음에 바로 착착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카나에 대신에 애실이 나올 것 같다. 해서 토마스 다음에 아키라, 고토, 애실이라는데 아마 아키라가 아니라 아카리 같아요. 아카리라고 이제 일본의 S급 헌터가 한 명 있는데 아카리 말씀하시는 것 같고, 고토류지는 제주도 레이드가 십이월 십구일로 예정이거든요. 지금 날짜는 나왔습니다. 십구일로 예정인데 고토류지가 이때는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때 아니면은 이제 개미가 스토리 모드뿐만이 아니라 상위 컨텐츠가 금방 나올 거라면은 뭐 이제 내년까지 나와도 되겠지만은 개미 스토리가 십구일 날에 만약에 나와서 끝나면 고토류지가 이 이후에 나오면 스토리상 죽어버리는데 나오면은 좀 짜치긴 하거든요. 제주도 레이드 시작할 때쯤에 고토류지가 같이 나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카나에 같은 경우는 제주도 레이드 이후에 나와도 사실 괜찮긴 합니다. 저도 이제 카나에를 정말 좋아하고 정말 기대하고 있는 헌터 중에 한 명인데, 카나에는 지금 아마미야 미레이랑 스토리상 연관도 있기도 하고 실제 웹툰에서도 생존자이기 때문에 카나에는 좀 밀려도 뭐 나쁘진 않다. 애쉬를 근데 내는 거는 좀 넷마블이 급한가 본데? 어, 애쉬는 치트키거든요, 이거? 애쉬를 근데 헌터로 생각보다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지금 예상 라인업은 이렇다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또 우리가 너무 맹신하면 안 된다. 유출은 여러분들 너무 맹신하지 마시라. 어, 맹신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언제나 누가 나올 수도 있겠거니 하면서 또 그런 재미로 사는 거지. 자, 그래서 일단 토마스 안드레. 어, 토마스 안드레를 일단은 살짝 봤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개발자 라이브 저녁 일곱 시인가요? 자, 개발자 라이브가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내일 모레 일곱 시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철맨과 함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 날에 일곱 시 전에 먼저 와서 한 여섯 시 반쯤? 여섯 시쯤 와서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다가 함께 자, 게임 대상 수상에 대한 감사 인사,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예고, 신규 컨텐츠 로그라이크 던전, 신규 헌터 토마스 안드레, 그리고 겨울맞이 이벤트 예고, 그리고 방송을 시청해주신 헌터님들을 위한 보상이 담긴 redeem 코드. 자, 게임 대상 보상에 대해서 살짝 아쉬워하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뭔가 더 있을 것이다 라고 개발자분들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그 지난번에 저와 약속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네, 어떤
어, 아니 뭐 우리가 만약에 뭐 어, 대상을 받게 되면 아, 더 많은 걸 우리가 돌려드릴 거다.
네네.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그 방송이 다음 주잖아요?
다음 주에 큰 거 옵니다.
예정되어 있... 그 어?
네, 큰 거 옵니다.
여러분 박수 안 쳐요? 이거 이런.